네.
자, 오늘 저기 이제 별바다 녹음 들어가기 전에 잠깐 우리가 에피소드로 연습 녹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김민재 이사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
땀 튀고 있는데.
<laughs> 자, 우리 가수하고 그 다음에 한병문 우리 선생님, 음악 선생님. 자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별바다에 별이 잠든 바다 빠져드는 내 마음 헤어나지 못할 꿈 그 별바다에 내 맘을 적시고서 별은 내게 손짓하며 나도 몰래 가네. 잊혀지지 못할 꿈 그 별바다에 내 맘은 빠진다. 별들과 함께라면 내 맘도 빛날까. 꺼버린 나에게 무슨 별이 그날 나만의 그 별바다에 Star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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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ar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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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이제 나의 꿈들은 사라졌나 그날 나만의 그 별바다에 Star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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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ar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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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ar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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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ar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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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ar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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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하지만 난 아직도 남은 꿈과 할 일이 있어. 하지만 난 아직도 남은 사랑할 사람이 있어.
오, 아, 너무 좋습니다. 아, <laughs> 인생이 좋죠?
가서 빨리 녹음하고. 파이팅.
<laughs>